반갑습니다, 어르신들. 건강하게 잘 지내고 계신가요? 자, 겨울이 되니까 손이 약간 뻣뻣하고 좀 불편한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손가락을 쥐었다가 폈다가 다섯 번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으로 말하면서 활동하면 뇌가 더 자극이 되기 때문에 꼭 활동하시면서 같이 저처럼 말씀하셔가지고 손도 몸도 건강하시고 뇌도 깨우는 좋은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한번 손가락을 굽혔다가 폈다가 다섯 번 하나 둘 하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번에는 반대로 손을 이렇게 쭉 스트레칭이 되기 때문에 저도 이렇게 움츠려 있다가 손을 쭉 뻗으니까 여기 자극이 가거든요, 어르신들. 그래서 손을 쭉 펴고 다시 한번 어, 감, 감을 잡듯이 이렇게 한번 잡아보면서 주먹 쥐었다가 폈다가 다섯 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주 잘하셨어요. 자, 그리고 하, 매주 컵타를 하고 있는데요. 컵을 두 개 갖고 계시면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 컵타를 동영상을 하기 전에 이런 간단한 활동을 하면서 컵을 쥘 때 어르신들이 어, 여기가 건조하시기 때문에 미끄러지고 손에 힘이 없는데 이렇게 꽉 잡고 간단한 이렇게 활동을 하는 것도 손에 힘을 잃지 않고 꾸준하게 운동이 되기 때문에 어르신들 이런 간단한 활동들, 아, 이렇게 부딪히는 활동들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 보는 대로 쿵짝콩 한번 같이 말해볼까요? 쿵짝콩. 이 말에, 음,
쿵짝콩.
어, 이 말에 맞는 세 가지 어, 박자만 제가 막 알려, 알려드리고 또 컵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쿵은 큰 소리이기 때문에 이렇게 책상을 내리치는 소리입니다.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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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그리고 짝은 박수 치듯이 컵의 옆면을 이용해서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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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그 다음에 콩은 이렇게 컵을 엉덩이 부분을 부딪혀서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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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이렇게 소리를 내면 됩니다. 다시 한번 네 박자로 해서 소리를 내보겠습니다. 시작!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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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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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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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어르신들 쉽, 어렵지 않게 잘 되시죠? 자, 여기서 아리랑의, 아리랑의 노래, 온 국민이 한국 사람이라면 다 아는 이 노래에 맞춰서 해볼 텐데요. 두 번씩만 쳐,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쿵, 쿵, 짝, 짝, 콩, 콩. 두 개를 반으로 나누면 몇 개가 되나요?
하나.
어, 하나만 되죠? 두 번씩 쳤는데 이번에는 한 번씩만 쳐보겠습니다. 쿵, 짝, 콩, 쿵, 짝, 콩. 이렇게 두 번씩 쳤다가 한 번으로 했는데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쿵, 쿵, 짝, 짝, 콩, 콩. 한 번만. 쿵, 짝, 아, 쿵, 짝, 콩. 쿵, 짝, 콩. 이 동작 두 번 치는 거 한 번 동작하고 한 번 치는 거 두 번 해서 아리랑이라는 노래에 맞춰서 한번 해볼 텐데요. 천천히 음악에 맞춰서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겨드랑이 노폐물도 어, 쿵, 짝, 콩, 쿵, 쿵, 짝, 쿵, 짝, 콩, 쿵, 쿵, 짝, 짝, 콩, 콩, 쿵, 짝, 콩, 쿵, 짝, 콩, 쿵, 쿵, 짝, 짝, 콩, 콩, 쿵, 짝, 콩, 쿵, 짝, 콩, 쿵, 쿵, 짝, 짝, 콩, 콩, 쿵, 짝, 콩, 쿵, 짝, 콩. 자, 어르신들, 어, 계속 찍으면 영상이 안 올라가기 때문에 한 번만 제가 보여드리는데 영상은 항상 반복해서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돌려보시면서 한번 매일 다음에 영상이 올라올 때까지 매일 연습하시면 손에 힘도 길러지고 어, 뇌도 깨우는 어, 좋은 수업이기 때문에 꼭 따라 하시고 겨울을 건강하게 이겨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